카메라 한 대에 올인해서 조금 더 문화생활을 즐겨보자라는 생각에 큰 결심을 하고 투자를 한 거. 뭐 형님 때문이죠, 그거. 아, 형님이란다. 예, 선생님 때문이죠.
아니, 뭐. 눈을 너무 부릅뜬 거 아닌가요?
아, 사진 아니에요? 아, 사진 아니에요.
아니, 영상입니다.
아, 영상이야.
네. 안녕하세요, 앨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박준혁 님입니다. 아, 훌륭합니다. 첫 소감 한마디.
소감이요? 가방 멋있어요. 이쪽 뒤쪽이 다 사진 찍은 데죠, 형님?
아, 스트랩 예쁩니다. 가방은 왜 구매하셨나요?
사라고 그래가지고 앨런 형님이 갑자기 가방을.
컷! 컷! 박준혁님은 저랑 사실 일면 일식도 없던 분인데요. 그런데 이제 라이카를 한번 구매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한 뒤에 여러 자료를 찾으시다가 이제 유튜브 채널과 제 블로그 등을 통해서 저를 알게 되신 것 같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한번 댓글을 남기셨는데, 공교롭게도 이 제 집 근처에 또 거주하고 계셔가지고 가볍게 차 한잔 마시면서 제가 실제 제가 갖고 있는 실물을 보여드리면서 의사결정하는데 좀 도움을 드리겠다고 해서 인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박준혁 님이 실제 라이카를 구매하시는 과정을 조금 도움을 드렸고요. 그리고 그날 같이 사진을 찍는 것까지 일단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익스트림 프로.
그거 좋아요.
96기.
네. 저를 찍으면 되겠다. 초점 맞추는 걸.
야, 이거 음성도 들어가고 있는 건가요?
네.
야, 이거 세상에 이거 카메라를 사면서 일단 중요한 게 SD 카드를 어디다가 넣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 카메라를 사는 자체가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네.
네, 여러분도 저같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밑에 있어 <laughs> SD 카드 넣는 데는 요거를 이렇게 똑 소리 나게 넣어주시고 배터리 이렇게 하면은 끝.
진행을 해주시네요, 저 대신.
아, 예, 예.
저를 찍어주세요. 초점.
여러분 이거 M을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눈이 좋아야 되고요. 근시 난시가 없어야 됩니다. 자꾸 이거 매직아이가 됩니다.
전 난시가 심한데 잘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적응됩니다. 제가 움직이면 더 힘들죠?
이야,
플레이 버튼 누르고 초점이 맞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오, 이제 초점 잘 하시는데요?
이렇게 이제, 아, 근데 한번 찍기가 너무 힘드네요. 움직이는. 아직까지 움직이는 거를 찍기에는 제 두 번째 여기 이제 앨런 형님을 만나가지고 카페에서 이제 테스트를 해봤을 때랑 또 지금이랑, 근데 그때 또 이제 많이 배웠기 때문에 초점 맞추는 건 익숙해졌는데,
금방 익숙해지셨네.
아무래도 이 움직이는 사물에 대해서 찍을 때는 이제 연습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건 지금 찍으시려고 욕심 내시는 거는 큰 욕심.
아, 큰 욕심이야.
거의 에베레스트 등반 수준의 욕심이.
아, 진짜요?
네.
아, 연습이 많이 필요하네.
연습이 대단히 많이 필요합니다.
들으셨죠? 쉽게.
하지만 연습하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아직 사진을 찍진 않았지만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앨런 형님 만나고서는 그 카메라를 구입하는 부분에 대해서 설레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근데 막상 당일이 되니까 많이 설레이고 빨리 찍어보고 싶고 결과물을 보고 싶고 많이 배워보고 싶어요.
네. 그리고 11일째 되던 날 제가 일종의 설정 방법을 약간 공식처럼 알려드리고, 그냥 욕심 내시지 말고 더 알려고 하지 마시고 이런 방식대로 한번 라이카에 적응한다는 생각으로 매일 찍어 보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매일 사진을 찍으셨고 그 사진들을 저한테 이제 매일 거의 숙제처럼 카톡으로 보내주셨는데요. 사실 좀 깜짝 놀랐습니다. 완전히 초보라고 하셔서 좀 많이 초보적인 사진을 기대했는데 사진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감성적인 표현이나 구도 이런 부분도 사실 제가 보기에는 초보적인 그런 사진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기존에도 업무용으로 소니 카메라도 사용하셨다고 했고, 아이폰으로 사진도 많이 찍으셨다고 했는데, 또 후지로도 사진을 찍으셨다고 했고, 그런 부분이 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사진가의 어떤 그 시선을 키우시는 데는 크게 도움이 됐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제가 11일째 만나 뵈서 그간 이제 그 찍으셨던 사진들 몇 개로 초간단 라이트룸으로 보정해서 라이카 M11의 느낌을 최대한 자연스럽지만 그래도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좀 강조할 수 있는 그런 보정 방법을 알려드렸거든요. 그 부분에 대한 영상을 한번 보시죠. 준혁님, 라이카 M11 사용하신 지 지금 11일째잖아요.
네. 네.
어떠세요?
일단 제가 카메라를 한 두 번 정도 썼었지만 이렇게 좀 심도 있게 디테일하게 심취해 가면서 써본 적이 처음이다 보니까 매일매일이 즐겁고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카메라 구매하자마자 우리 첫날 명동에서 사진 찍었을 때 또 그 소녀?
네. 맞아요. 맞아요.
그 사진 저는 너무 좋았는데.
좋아요.
아니, 첫 라이카 그 portrait 사진을 찍으셨던데 한번 보여주세요. 오, 이거 어떻게 찍으신 거예요?
지나가다가 인도 아가씨가 한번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찍어줬어요.
야, 너무 잘 나왔습니다.
첫 인물 사진입니다.
첫 작품입니다. 라이카 작품 축하드립니다.
아, 맞아요. 다 형님 덕분입니다.
아유, 저는 아무것도 도움을 드리지 않았죠.
그럼, 이걸 누구 때문에 샀는데요?
아, 네. <laughs> 왠지 강매한 게 도움. <laughs> 지금까지 찍은 사진 중 베스트 사진 아닌가요?
그렇죠. 왜냐면은 라이카를 충무로 반도에서 사자마자 바로 걸어가서 제 생애 첫 인물 사진이었으니까 그 친구한테 너무 고맙죠.
생애 첫 낯선 사람 인물 사진.
그렇죠.
그럼 더욱더 의미가 있네요.
그렇죠. 근데 그 꼬마애가 한 5초 동안 그러고 있어줬어요.
아, 그러게.
그래서 초점 맞추기 너무 괜찮았었죠.
아, 사실 처음에는 초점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그때보단 편해지셨죠, 그래도?
맞아요. 이게 이제 선생님이 계속 연습을 하라고 하셔가지고 했는데, 제가 지금까지 뭐를 배워보면서 계속 실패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정말 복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많이 후회하는데 큰 금액을 주고 아무래도 하이엔드 취미를 가짐으로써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매일매일 찍고 선생님한테 카톡도 보내고 보내지 마, 뭐 보내라고 한 것도 아니고,
맞아요. 근데 사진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화가 났어요, 사실. 아, 또 속았구나. 초보라더니.
이거는 아까 전에 만나서도 얘기했지만 입바른 소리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듣기에는 너무 좋네요.
아, 저는 이제 빈말을 안 합니다. <laughs> 아, 사진 정말 좋아요. 그래서 보정이나 이런 건 테크닉이고 그건 사실 배우면 느는 거고, 근데 구도나 센스 이런 건 사실 연습해도 그렇게 많이 늘기는 어렵거든요, 솔직히.
너무 감사해요. 맞아. 맞아. 사진은 센스인 것 같아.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구도는 되게 안정적이에요. 약간 많이 찍어보지 않은 사람은 이런 구도가 안 나오거든요. 센스가 있어도 아마 본인도 모르게 이때까지 사진을 많이 찍어 온 거예요.
맞아요. 핸드폰, 그러니까 갤럭시 갖다가 사진을 찍는 거는 재미가 없었고, 일단 아이폰으로 그런 취미 사진을 찍었었던 게 이렇게 칭찬을 들을 수 있는 계기가 아니었나.
아, 자, 그러면은 기존에 뭐 일 때문에 소니 카메라도 좀 쓰셨고, 그 다음에 아이폰도 쓰시고,
맞아요. 맞아요.
라이카로 찍었을 때 사진 느낌, 뭐 11일째니까 사실 첫 느낌이지만 여전히 어떠셨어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구입한 지 이제 11일 되면서부터 제가 소니를 사진을 찍었던 거를 컴퓨터에서 이제 한번 보고, 그리고 후지필름으로 찍었었던 거를 보고, 라이카로 찍었었던 거를 보고 했는데, 아무래도 혼자 이렇게 두 가지 그 전에 썼던 카메라들과 그리고 어느 정도 피드백을 받고서는 라이카를 썼을 때, 그리고 카페에 들어가서 이제 정보들이나 이런 거를 봤을 때 아무래도 색감 차이라든가 그리고 화소수 좀, 여태까지 제가 몰랐었던 그런 감성을 좀 알게 된 계기가 아니었나.
가장 라이카 사진에서 느껴지는 큰 뭔가 포인트가 있다면,
큰 포인트.
네, 예를 들어 뭐 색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선명한 느낌일 수도 있고.
근데 그게 다 포함되는 것 같아요.
아, 다 포함되는.
다 포함되는 것 같아요. 너무 뭐 소니나 후지가, 뭐 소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깨끗하지, 그리고 뭐 후지필름 같은 경우에는 뭐 카메라 내에 필터 기능이 있기 때문에 필터를 씌워가지고 쓰는 타입. 근데 라이카는 본연의 색상만으로도 너무 표현력이 내가 눈으로 실제 보는 느낌과 거의 흡사하게 나온 것도, 근데 카메라가 있어. 원체 좋은 거를 처음부터 사가지고 제가 못 느끼는 걸 수도 있어요.
느끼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점 때문에 저도 반해서 여전히 라이카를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다른 카메라는 색도 한번 바꿔보고 싶고 뭐 그렇다면 라이카는 건드리고 싶지 않아요, 솔직히.
맞아. 오히려 그냥 뭐 아직까지는 초보이다 보니까 그냥 밝기만 로우 파일로 촬영을 하고 나서 밝기만 살짝 조절을 해도 사진이 완전 너무 달라지는 게 느끼는데, 뭐 소니나 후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뭐 필터를 씌운다든가 그런 부분이 이제 왜곡이 되는 사진이었다면, 라이카는 우와, 오, 우와, 좀 이런 표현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혼자 있을 때도.
일단 11일차는 그러면 만족이신가요?
너무 대만족이죠. 너무 대만족이죠.
또 즐겁게 사용하시는 것 같아서 약간 등 떠민 사람으로서 뿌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아, 그렇지.
<laughs>
그렇죠. 등 떠밀고서는 안 하면은 뭔가 좀 죄인 느낌이 있을 텐데
아유, 미안하기도 하고 또 그쵸.
즐기면서 잘하고 있죠, 취미생활을요.
그러면 또 한 달 뒤에는 또 어떻게 변하셨을지. <laughs>
이제는 초점 잡는 거를 주력으로 이제 11일 동안 정말 초점 잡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초점 잡는 게 아무래도 가만히 있는 물체를 찍는다든가 사물을 찍는 거는 괜찮았지만 지나가는 사람을 초점을 맞춰서 찍는 건 아직까지는 많이 미숙한데, 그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찍으면서 병행해야 될 게 아무래도 라이트룸, 편집 이런 부분을 또 열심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초간단이긴 하지만 라이트룸 편집, 또 라이카용 편집 기술 알려드린 거를 좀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까 그 사진 이제 요거 조금 더 밝게 올릴게요. 이렇게 요 정도만.
네. 네.
그리고 저는 요 사람의 영역만 강조하고 싶어요, 이제. 근데 일단 기본 세트는 뭘 할 거냐면 하이라이트 조금 죽이고 화이트 조금.
네. 저는 여태까지 라이트룸이라고 그러면은 기본 저장되어 있는 필터를 씌워가지고 정말 너무 큰 왜곡의 사진을 만들었는데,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러면은 이 라이카의 감성을 좀 무너뜨리는 방법이 아닌가. 그래서 오늘 라이트룸 수업을 조금 진행을 했는데, 와, 이게 조금만 만졌는데도 본연의 원본 파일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포토샵이었기 때문에 저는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네, 그걸 적용해서 또 앞으로 찍은 사진들 저한테 구경시켜 주시면 네, 즐거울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원하지 않는 숙제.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이렇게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니까 마음속에 훅 들어와서 저한테 사실 일면 일식도 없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만나서 이렇게 또 카페에서 차 한잔 마시다가 <laughs> 라이카 구매하신 거잖아요.
네. 그럼요. 처음 만난 날 무조건 그냥 이거 사래요. 그냥.
예, 그렇게 마음속에 또 훅 들어오신 분에게 약간 조언이 있다면?
조언이 있다면, 돈이 많으면 사시고요. 돈이 없으면 사지 마세요.
<laughs>
진짜 그거 하나는 얘기해 드리고 싶어요. 이게
좀 예산이 과하죠.
그렇죠. 저 같은 경우는 잘 샀지만 일단 그냥 다른 카메라를 사용하다가 라이카라는 하이엔드 카메라 그런 거를 갑자기 야, 이게 색감이 너무 이뻐가지고 야, 나 이거 사진 찍으면은 진짜 이렇게 될 것 같아 라는 생각으로 저도 처음에 접했는데 11월 동안 찍어보면서 아, 이거는 정말 배워야 되고 배워야 되고 배워야 되고 진짜 배움의 연속인 것 같기 때문에 정말 금전적인 여유가 많으신 분이라면 상관없겠지만 없으신 분이라면은 나중에 돈 많이 벌어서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무리해서 하기는 좀, 네, 저도 무리해서 사는 건 아닌 것 같고,
저도 꽁돈 들어올 게 조금 있었어 가지고 그래서 꽁돈 들어온 거 1,000만 원, 제 돈 또 돈 1,000만 원 조금 이상 들여가지고 사긴 했지만, 저는 근데 다른 취미가 딱히 없어요. 다른 취미가 딱히 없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 한 대에 올인해서 조금 더 문화생활을 즐겨보자라는 생각에 큰 결심을 하고 투자를 한 거. 뭐 형님 때문이죠, 그거. 아, 형님이란다. 예, 선생님 때문이죠.
아니, 뭐.
아, 이 형님이요. 딱 만났는데요.
너무
카메라를 M10이랑 M11로 갖고 오더니 뭐 M10 보여주자마자 디자인만 보여주고 가방에 넣더라고요. 그냥 M11을 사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포 주미크론이 제가 뭔 줄 알아요. 예? 근데 계산기를 때렸는데 2700이더라고요. 말이 됩니까, 이게?
갑자기 확 나오네.
200, 예, 죄송합니다.
네.
욱해가지고 제가 예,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 죄송합니다. 아, 예. 아.
<laughs> 아유, 너무
<laughs> 네.
네.
아, 인터뷰가 이러면 안 되나. 아, 죄송합니다.
아유, 인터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씨.
앞으로 준혁님이랑은 어쩌면 동네 친구처럼 좀 종종 만나게 될 것 같은데요. 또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 준혁님의 어떤 사진 생활이 어떻게 발전해 나가는지 한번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간 준혁님이 11일간 찍으셨던 사진들을 한번 쭉 슬라이드처럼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